근데 지금 뭐 이걸 보시는 분들도 아니 왜 저렇게까지 모투인에 집착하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생각해보면 어차피 모투 사이트인데 따든 말든 뭔 상관이야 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잘못이 도대체 뭐냐 도대체.
<laughs> 네네. 아니, 이, 왜 신상까지 공개를 하면서, 신상까지 공개를 하면서 왜 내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하냐 이거거든요.
예. 예.
왜 제가 한 거라고는 그 게임 규정을 봤어요.
예.
거기서 강퇴 조건이 아무것도 부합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그 게임 이용 조건에 이 사람이 뭐 몇천억 골드를 벌면 나가야 된다 이런 조건도 없습니다.
예, 예, 예.
단순히 제가 단시간, 단시간에 일 등을 찍었고 두 번째 계정으로도 일 등을 찍으니까 이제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얘가 또 환전할까봐 백사십 골드면 또 천만 원을 줘야 되잖아요.
네. 예.
그 환전할까봐도 이제 정지를 해버린 거죠, 미리.
그럼 일 위를 찍었잖아요.
네.
일 위에 뭔가 권한이 있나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그 커뮤니티 채팅방에다가 안녕하세요 치면 예를 들어서 제 아이디가 대문이었거든요.
예.
뭐 대문업 이 정도지 어떠한 뭐 권력을 주어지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예. 네. 예. 이 위는 누구였어요?
BJ 불도그님이었어요. 아이디가 BJ 불도그.
어, 어, 근데 그분은 게임 하시나요?
네네네. 그분은 게임을 많이 하시진 않는 것 같은데 육 승 사 패 정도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어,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그 불도그님의 그 돈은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분은 이제 계속 모투인 사이트에서 채워 넣는 거예요. 그분이 뭐 모투인에서 홍보를 하는 어떤 비제이인지 어떤 건 전 모르지만 어, 육 승 사 패로 팔십팔억이 되려고 하는 거는 처음에 엄청나게 많이 충전을 했던 것 둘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예.
그분은 이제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아홉 시에 와서 계속 돈을 뿌리시는 거예요.
예.
모투인 골드를. 근데 저는 생각이 드는 게 그분이 뿌리는 골드랑 제가 돈을 따서 뿌리는 골드랑 뭐가 다른 건지 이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네. 예.
그러니까 그분이 아홉 시 이벤트 와가지고 아무나 오천만 혹은 오백만 골드씩 뿌리는 거랑 예를 들어서 제가 십억 골드를 베팅을 했어요.
예.
맞췄어요. 그럼 십구억 오천이 들어오잖아요.
예.
이걸 가지고 사람들한테 오천만 골드씩 뿌려도 저는 또 베팅해서 또 벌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거 가지고 제가 하는 거랑 이분이 하는 거랑 뭐가 다른지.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냐? 아니, 내가 뿌리면 죄고 저 사람이 뿌리면 이벤트고.
<laughs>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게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새벽에 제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새벽 두 시였는데 두 시에 보이는 사람마다 그냥 다 줬어요.
예.
삼백만 골드든 오백만 골드든 예를 들어서 저한테 한 번이라도 도움 준 사람한테는 오천만 골드씩 계속 주고.
맨 처음에 그 이천삼백만 골드를 받았다 그랬잖아요, 구걸로.
네네.
그분들에겐 보답을 했나요?
아, 많이 했죠. 진짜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네네네.
그래요?
진짜 많이 했고.
<laughs> 허생전인가요?
어, 아, 왜냐면 이게 부- 뭐 따서 갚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이백이십육억 되니까 전 처음에 일 등을 찍었고 이제 <laughs> 원수를 찍었잖아요.
네.
별 다섯 개를.
예.
이게 보면은 원수 다음에 없어요.
네.
원수 다음에 계급을 올리지 못하니까 저는 이, 저는 그때 당시에는 환전 머니상을 알기 전에는 그냥 게임 돈인 거예요.
네.
그냥 뿌려도 내가 마음껏 뿌려도 이제 다시 십억 골드 베팅해서 벌면 되는 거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질 줄은 저는 아무도 몰랐죠.
네.
모트인에 중독되게 만드는 게 뭐냐면은 계급 있잖아요.
예.
그 계급이 은근히 이등병이면 아무 색깔이 없어요. 회색이에요. 하사가 되면 노란색으로 바뀌고 소위가 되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음. 그 등급이란 거는 뭘로 결정되는 거예요?
돈이요, 골드.
돈.
백오십억 골드 넘어가면은 별 다섯 개로 바뀝니다.
그럼 여러 명의 원수가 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일 등만 원수예요?
아, 여러 명의 원수가 나올 수 있는데 어, 저 있을 때는 저밖에 없었어요. 모트인 사이트에서 이제 랭킹을 보잖아요.
예.
골드가 되게 많은데 이등병이에요. 그거는 환전하면 돈이 없으니까 이제 계급이 내려가거든요. 근데 거기 모트인 사이트에서는 일주일마다 바뀌어요. 그 사람은 아직 일 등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미 환전을 한 거죠. 모트인 사이트에서 만약에 백사십억 골드라고 써있는 사람이 만약에 이등병의 그 계급을 갖고 있다.
예. 아, 그렇게 유추해 볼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환전을 하는 거죠. 그쵸, 그쵸. 왜냐면은 이등병이 어떻게 백사십억 골드를, 왜냐면 골드가 많아질수록 계급 직급이 올라가는데.
아, 그러면 지금 모트인이 어, 다시 열어주겠다. 근데 환전만 하지 말아달라고 하면 하실 생각 있어요?
어, 그럼 하실, 할 생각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이 영상을 보고 모트인 만약 관계자가 본다고 하면 진짜 저 열어주세요.
예.
환전 안 하겠습니다. 일 등 바로 찍을게요.
비티씨 모의 투자가 없어졌다면서요?
나스닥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비티씨 모의 투자로 제 그 제가 갖고 있는 보조지표, 주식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한 거거든요.
예. 예.
일반적으로 트레이딩뷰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보조지표를 먼저 확인을 하고 각 사이트별 비트코인을 본 다음에 가격은 달라도 얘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위치는 좀 비슷하거든요.
예. 예. 예.
그걸 보면서 열심히 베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가라고 하니까. 근데 어쨌든 저는 제가 얻은 거는 제 보조지표가 맞았다, 틀리지 않았다.
예.
그래서 나스닥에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아이피나 뭐 다 차단을 해버리시니까 도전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어진 거죠.
예. 도전은 여기서 멈췄지만, 예.
네네.
지금 명예훼손 소송 이런 거 다 고소 안 할 수도 있으니 열어만 달라.
고소는 무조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 말고도 그 피해를 당한 제 지인들이 너무나도 많기, 많고, 그리고 또 이제 어, 공익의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모트인에서 골드를 따셔도 결국에 여러분들한테 돌아오는 거는 강퇴밖에 없습니다.
아, 예. 예.
저 이외에 또 누군가 신상이 공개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예.
네네.
돈 땄다고 해서 이거 신상까지 박제되는 거 이거 좀 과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를 들면 뭐 타짜 같은 거 보면은 합법적으로 기술을 안 쓰고 기술 쓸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네네. 이게 되게 사이트가 좀 그런 게, 자, 일 분 뒤를 예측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결과값을 늦게 가져오잖아요. 그럼 그 사이에 비트코인 또 움직여요.
예.
제가 만약에 상승에 걸었다고 해도 결과값을 가져오는 동안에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틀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잃었던 거를 보면은 일 분 뒤에 갑자기 뭐 극적으로 내려가거나 극적으로 올라가서 뭐 틀리거나 이런 게 많았거든요.
예. 음.
결과값을 엄청 늦게 가져다 줘요.
그 일 분 뒤를 맞추는 건 근데 에프엑스 사이트에서 하던 거 아닌가요?
똑같습니다. 베팅하는 창도 거의 에프엑스 그 A, 그 A, 그 유아이잖아요.
예.
유아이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 결국 그러면 이쪽에서 원하는 거는 많이 잃어줄 사람이었다. 딸 사람들은 가, 거기 가지 마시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고 싶어서.
게임을 하시는 건 좋은데 결국에는 뭐 당하는 거는 제가 개인 신상이 공개가 되었고, 사기치지도 않았는데 사기꾼으로 몰렸고, 절대 여러분들이 그 딸 수 있는 구조를 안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거기에 보면 롤링피라는 게 있어요.
예. 예.
롤링피가 뭐냐면은 이제 제가 딴 돈 말고 제가 게임한 돈 있잖아요.
예.
게임한 돈의 일 퍼센트를 이제 줍니다.
하루, 하루 동안 굴린 게, 굴린 돈이, 예, 예.
굴린, 굴린 금액, 굴린 금액, 굴린 금액에서 그 일부를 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제 클럽을 가입했었는데 클럽에서 어떠한 게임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클럽 매니저가 그러면은 그걸 좀 주거든요.
네, 예.
보통 한 제가 그때 방- 받았던 게 십삼억, 한 클럽당 삼백 명이 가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삼백 명이 게임을 계속 돌리잖아요.
예.
그럼 롤링피는 매니저가 엄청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은 매니저들은 그걸로 이제 환전을 하거나 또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중요한 건 모투인은 매니저가 다 이제 본사랑 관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알죠?
본사 관계자라고 할 수 있는 게 늘 회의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매니저를 찾으면 어느 날은 회의를 하고 왔다고 하고 늘 무슨 회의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매니저가 회의를 일반 모투 사이트인데 회의를 한다? 그 매니저들이 운영팀장한테 신고를 한다? 이게 좀 말이 안 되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기- 게임에서 길드를 만들었어요.
예.
길드를 만들었는데 길드가 운영팀장이랑 지엠이랑 소통을 하는 거예요.
그 길드장들이 다 모여갖고 본사 사람들이랑 회의하고 있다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요?
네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강퇴당했습니다. 두 번째 계정도 갑자기 이제 회의 이후에 강퇴당한 것도 있습니다.
네. 근데 롤링피라는 게 매니저한테 준다는 거죠?
근데 매니저한테 가고 매니저는 또 이제 그 당사자한테 줍니다. 그러니까 이 롤링피가 제 롤링피가 매니저한테 간 다음에
예. 그러니까 몇 퍼센트가 가는데 몇 퍼센트가 오는 건지는 잘 몰라요.
그거는 보통 그 클럽마다 달라요.
아.
제가 받은 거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에 사십오 있잖아요.
아.
그렇게.
아, 롤링피라는 건 결국 그 매니저한테 일 퍼센트가 가고
네, 이 점 오 퍼센트가 갑니다. 거기 사이트에 나와 있어요.
사이트가
네, 이 퍼센트가 전체 롤링의 이 퍼센트가 매니저한테 가고 거기서 삼, 사십 퍼센트를 유저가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부는 그 굴리면 그냥 알아서 좀 받을 수도 있는 뭐 그렇게 돼 있네요.
<laughs> 네네네. 일반 유저는 정말 안 좋죠. 이제 막 열심히 게임을 굴려서 중령을 찍었어요.
예.
근데 베팅 한 두 번 실패로 잃었습니다. 그럼 롤링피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어.
아니면은 이제 비제이님을 기다려서 이제 이벤트를 받거나 아니면 가끔 이제 운영자가 주는 백만 골드씩 주거든요.
예. 예.
그거를 받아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대문님을 기다리거나.
<laughs> 아, 제가 그때 당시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뿌리고 올 거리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롤링피라는 거는 이제 뭐 총판에서 나오는 개념 아닌가요?
사실 사설에서 많이 그렇죠.
예, 사설 총판에서, 사설거래소 총판에서 나온 얘기인데 이게 모투 사이트에서 롤링피라는 게 등장하는 이유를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렇게 딱 사설을 하시던 분이 양지로 나와서 그런 모투인 사이트, 그러니까 우리는 합법적인 모의투자 사이트라고 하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시스템들은 거의 다 사설에서 운영하는 것처럼 비슷하다 이거죠.
음, 그 어차피 환전상도 있고 충전도 다 할 수 있고, 예, 그런 거 보면은 충분히 그런 의혹이 들지 않을까.
그럼요.
예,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진짜로 이거 그 제가 강퇴를 당해봐서 제가 정지를 당해봤으니까 진짜 공익적인 목적으로 여러분들도 그 사이트를 이용하신다면 잠깐 잠깐 놀다가 가시는 게 좋지 거기다가 막 목을 매시고 그러시는 거는 정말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어 제가 신상 공개를 당해보니까 전혀 상상하지 못한 신상 공개를 당해보니까 정말 좀 많이 힘들고 좀 많이 피폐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더 제가 저가 아니라 제 지인들 지인들도 이렇게 피해를 입다 보니까 어, 정말 힘든 것이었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골드를 많이 버셔도 결국에 남는 거는 강퇴밖에 없습니다.
예. 졸업밖에 없다.
<laughs> 졸업, 졸업도 좀 순화된 거지 그냥 일부러 나가라고 하는 거죠, 그냥.
예. 예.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모투인 사이트에서 일 위였던 대문님을 모시고 모투인 사이트에서 강퇴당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언제든 모투인 뭐 관계자가 보신다면은 이분은 언제든 돌아가고 싶다고 하니까 뭐 열어만 주세요.
네네.
예.
열어주시고, 그리고 삭제, 그 계정만 삭제하지 말아, 말아주시면 뭐 진짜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원수로 복귀할 수 있을지, 나스닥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저도 궁금해지는데 <laughs> 어쨌건 하루 만에 일만 퍼센트, 아니, 십만 퍼, 하루 만에 십만 퍼센트를 달성한 대문님 이야기였습니다.
네. 네네네. 아니죠. 십만 퍼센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